여러 명상 기법들 중에서 자애 명상을 하면 좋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해보면 그런 자애 명상에 나오는 문구들이 마음에 와닿지를 않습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건강하기를, 이런 멘트들이 어, 저에게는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고 또 공감도 잘 되지 않아서 자책하게 되기도 하고 또 내 안에는 그런 자애로운 마음이 정녕 없는 것인가 이런 생각도 들게 되는데 자애 명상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창고. 음, 옛날 우리, 우리식으로 하면 창고고, 요즘 젊은 사람들한테는 컨테이너라고 얘기하면 좀 쉬울 것 같아요. 또는 이 공간을 생각해 보세요. 여기 물건이 많이 들어와 있으면 창고가 가득 차 있고, 컨테이너 안에 뭔가 물건이 가득 차 있고, 이 안에 가구들로 또는 사람으로 가득 차 있다면, 공간이 가득 차 있다면 새로운 물건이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음, 그러면 새로운 물건이 들어오려면 뭐부터 해야 돼요? 음, 창고 안에 원래 있는 것부터 빼내야 되겠죠? 컨테이너 안에 원래 있는 것부터 빼놓고, 여기 새로운 물건이 들어오려면 이미 있는 것들 중에 예, 필요 없고 낡은 거는 빼내야 돼요. 그래야 새로운 것들이 들어오죠. 마음도 그래요. 저도 과거에 자애명상 아주 오래 했어요. 근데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좋아요. <laughs> 그런데 제 경험에 의하면요. 이건 제 경험이에요. 다른 분들은 좀 다른 경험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에도 이 내용을 썼는데요. 내 안에 있는, 근데 내 안에 있지만 나도 모르는, 그게 되게 이제 무의식의 창고. 그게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아무리 자애명상을 해도 자애가 들어올 공간이 없어요. 그거는 컨테이너 또는 창고 안에 물건이 이미 차 있는 것하고 비슷해요. 근데 이미 들어가 있는 마음의 상처, 나도 잘 의식하지 못했던 내 마음 안의 상처를 드러내는 작업을 계속 하니까 여기에 뭐가 꽉 찼어요. 뭐가 꽉 찼을까요? 사랑이 가득 차는 거예요. 자비심이. 다르게 얘기하면요, 빛이 가득 차요. 그러면 사랑이 꽉 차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할 게 뭐밖에 없냐면 사랑을 나누는 일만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경험한 거는, 자비심은 뭔가를 암송하거나 연상하거나 주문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나도 몰랐던 내 마음 안에 있는 그림자, 트라우마, 상처를 드러내는 작업을 계속하면 거기에 차는 거는, 빈 공간에 꽉 차는 거는 자비의 빛, 사랑의 빛, 빛이 가득 차요. 아주 아주 광활한 우주 같아요. 더 이상 구걸하는 사랑은 아니에요.
더 이상 그것에 대해서 내가 자유롭기를, 그가 자유롭기를 이런 주문 안 해도 돼요. 그냥 사랑은 넘쳐나요. 마치 부처님처럼, 마치 예수님처럼요. 그게 제가 볼 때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자애명상이에요.